마비카 콤보 가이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제는 지맥제압전 나오면서 극한이랑 절망 난이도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캐릭터를 좀 더 디테일하게 사용해야 될 일이 생겼다 보니까 앞으로는 이런 콤보 있는 캐릭터들은 고점용으로 콤보를 좀 정리하면서 가볼까 합니다. 용어부터 설명을 좀 할게요. 원폭은 말 그대로 궁극기고, 평타 또는 평이라고 적는 거는 오토바이 상태에서 평타 치는 거, 강공이나 강이라고 적는 거는 강공 꾹 누르는 거, 종결이라고 적는 거는 강공 치고 빵 내려찍기 하는 요거, 이게 종결이고요. 대쉬는 말 그대로 바이크 상태에서 이렇게 대쉬하는 거고, 점프는 바이크 상태에서 이렇게 점프 뛰는 거, 이게 기본적인 용어입니다. 평이 이런 식으로 적는 것들이 있는데 용어에다가 뒤에 숫자가 붙어있다, 그 행동을 숫자 쓴 만큼 해라 라는 뜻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평이라고 적혀있으면 평타를 두 대 친다. 반대로 숫자가 앞에 있는 경우도 있는데 숫자가 앞에 있는 경우에는 뒤에 있는 행동을 통틀어서 반복해라. 뭐 예를 들어서 이평강 이렇게 돼 있으면 평강을 두 번. 이게 기본적인 용어 정리입니다. 기본적으로 알아두면 좋은 내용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마비카의 밤혼 상태. 마비카가 이 스킬을 발동하면 옆에 밤혼 게이지가 이렇게 생성이 되잖아요. 근데 이 기본 밤혼 게이지랑 원폭을 썼을 때 강화되어 있는 상태랑 유아이가 조금 달라요. 이게 기본 상태고, 마비카가 원폭을 발동하고 나면 게이지가 조금 다르죠. 뭔가 약간 좀 더 하얗게 불타오르는 느낌이잖아요. 이게 지금 원소 폭발의 강화 효과를 받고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강화 효과를 안 받고 있을 때는 그냥 빨갛게 불타는 이펙트, 강화 효과를 받고 있을 때는 좀 더 하얗게 불타는 이펙트. 그래서 이걸로 지금 내가 원폭 강화 효과를 받고 있는 건지 강화 효과가 끝난 건지 이걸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이클 중간중간에 바이크로 이렇게 대쉬를 할 때가 있는데 이 대쉬는 왜 하는 거냐? 첫 번째는 딜입니다. 딜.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던데 대쉬에 딜이 있어요. 이렇게 박치기 하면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심지어 계수가 그렇게 낮은 편이 아니에요. 강공격 피해 계수가 백구십오 퍼센트인데 대쉬 피해가 백육십 퍼센트 정도 되죠. 대쉬도 계수가 어느 정도 있는 편이니까 일단 첫 번째로는 딜 용도로 사용한다는 거. 두 번째는 캔슬. 마비카가 강공을 돌면 이 강공 모션이 엄청나게 길잖아요. 이런 식으로 빠르게 캔슬하는 용도로 사용을 합니다. 마비카 아이씨디도 중요하겠죠. 전투 스킬을 발동할 때, 그리고 발동해놓은 상태에서 추가타가 들어가죠. 이 추가타가 들어갈 때 원소 폭발 빵 찍을 때, 요때는 아이씨디가 없습니다. 그래서 데미지가 들어가는 족족 다 불부착을 할 수 있어요. 바이크 상태에서 이 평강 대쉬는 아이씨디를 공유합니다. 바이크 상태에서는 이 점 오 초에 삼 타 기본 ICD 룰을 그대로 따라간다는 거. 육돌파는 고리 만들어 놓으면 바이크가 나오면서 추가타를 넣어주는 효과잖아요. 바이크는 불원소 데미지는 넣을 수 있는데 불부착은 불가능합니다. 원소 게이지가 없어요. 그래서 육돌파 효과로는 불부착이 아예 불가능하다는 거. 제일 먼저 팔 강공이나 구 강공 후에 종결 찍는 콤보입니다. 가장 무지성으로 사용할 수 있는 콤보고 원소 반응이 크게 중요하지 않은 조합에서 무지성으로 돌릴 수 있는 콤보예요. 첫 번째, 무지성 강공 사이클.
이깟 상처 따위 나와서 일해! 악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뭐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가만히 빙글빙글 돌고 있는 거예요. 마우스만 꾹 누르고 있으면 돼요. 이렇게 하면 끝. 이런 식으로 융해 파티를 가져가게 되면 원폭 데미지랑 첫 번째, 네 번째 강공 이렇게 융해를 총 세 번 터뜨릴 수 있고, 이렇게 증발 파티를 가져가게 되면 원폭 데미지 일 번, 사 번, 오 번, 팔 번 강공 이렇게 총 다섯 번 증발을 터뜨릴 수 있게 됩니다. 이 무지성 사이클은 증발 조합이나 융해 조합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지만 지맥제압전, 절망, 극한 이런 난이도가 있다 보니까 이제는 마실배시 파티 같은 거 돌릴 때는 이 무지성 콤보는 가급적이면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뒤에 있는 콤보들 봤는데 너무 어려워서 안 된다 그런 분들은 그냥 무지성으로 돌리면 되지만 컨트롤이 조금 된다 싶은 분들은 뒤에서 설명할 콤보 중에 하나 골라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일단 먼저 증발 조합. 증발 조합은 물원소가 우위 원소인 조합이어서 물원소를 부착해놓고 불원소로 증발을 터뜨려도 물이 이렇게 남아있다는 거. 증발 반응에서는 물원소를 묻혀놓으면 불원소 캐릭터로 증발을 두 번까지 터뜨릴 수 있다. 단점이라면 불원소로 증발을 터뜨리면 약한 원소로 강한 원소를 공격하는 반응이니까 계수가 일 점 오 배여서 데미지가 좀 약하겠죠. 증발 반응 자체가 많이 터지는 대신에 데미지가 좀 더 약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증발 조합 사용할 때는 어떤 콤보를 돌리냐? 강공격을 두 번 사용하고 대쉬 쓰는 사이클을 돌립니다. 강강 대쉬캔, 강강 대쉬캔 이거 반복해 주시면 돼요. 일반적으로는 강강 대쉬를 총 네 번 정도 할 수 있는데 좀 빠르게 돌리시면 다섯 번까지도 가능합니다. 푸리나 증발 파티 사이클은 이런 식으로 굴립니다. 실로닌의 힐이 on-field heal이니까 실로닌 원폭을 먼저 발동을 해놔야 푸리나한테도 힐을 넣을 수 있습니다.
산에 놀리고 불을 새 불타올라라! 이깟 상처 따위 가자!
실로닌 이평평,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마비카 궁, 강강 대쉬, 강강 대쉬 반복. 지금 물이 계속 남아있는 게 보이시죠? 물원소가 계속 남아서 증발이 계속 터지죠? 이 파티 사이클 돌아가는 걸 보면서 조금 의문이 생기실 수가 있는데, 실로닌 이평평 어차피 버프 시간 긴데 이걸 앞에다 넣으면 되는 거 아닌가? 실로닌 이평평을 뒤로 보내지 않고 앞에서 써버리면 어떻게 되냐?
태양이 나 산에 놀리고 불을 새겨지네!
앞에서 쓰고 푸리나 이큐에 베넷 이큐를 넣으면 마비카가 궁을 빵 찍었을 때 증발이 안 터지죠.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베넷 궁 강부착 때문에 푸리나 물원소가 잔류를 못합니다. 그래서 마비카가 궁을 빵 찍을 때 증발이 안 터져요. 그래서 이 조합 돌리실 때는 실로닌 이평평을 꼭 뒤로 보내서 베넷 불부착을 지운 상태로 마비카가 궁 쓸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줘야 된다. 푸리나도 없는 사람들은 사 번 자리에다가 푸리나 대신 야란 같은 캐릭터를 써야 되는데, 그럼 저는 야란 써야 되는데 마비카가 평타를 쳐야 되나요? 평타 안 치고 그냥 강공을 돌려도 강공 처음 딱 발동할 때 주사위가 발동이 되죠. 이 야란의 주사위 판정은 내가 마우스 왼쪽 클릭을 하는 그 순간 이 클릭에 반응해서 발동이 되는 판정이기 때문에 마비카가 궁 쓰고 강공을 그냥 꾹 누르고 있으면 처음 한 번만 주사위가 나가고 그 뒤부터는 발동이 안 되죠. 마비카가 궁을 쓰고 강공, 강공, 대쉬, 강공, 강공, 대쉬 이런 식으로 하면 물부착이 계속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 푸리나가 없어서 야란을 써야 된다. 이런 상황에서도 똑같이 사용할 수 있는 사이클이다. 이제 환인간 잡을 때 평강 대쉬캔이라는 기술이 있는데 그거 융해 파티에서도 사용은 할 수 있으니까 뒤에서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할게요.
다음 시틀라리 융해 파티. 융해 파티는 불원소가 우위원소죠. 그래서 얼음원소를 한번 부착하면 불원소를 한 번밖에 커버를 못해요. 융해 빵 터지면 얼음원소가 안 남아있죠? 물원소랑 다르게. 증발 반응 쓸 때는 물원소 한 번만 부착해놓으면 증발 두 번 사용할 수 있는데 융해 파티는 얼음 한 번 부착하면 한 번밖에 안 터지는 거잖아요. 그럼 원소 반응이 덜 터지는데 이 파티를 굳이 사용해야 될 이유가 있냐? 융해 조합은 강한 원소로 약한 원소를 공격하는 반응이기 때문에 개수가 이라서 데미지가 더 셉니다. 그래서 증발 반응에 비해서 반응 횟수 자체는 떨어지는 대신에 데미지가 더 높게 들어간다. 마비카는 궁극기의 한방 데미지가 엄청나게 센 캐릭터죠. 궁딜이 얼마나 높게 나오냐가 중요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융해 파티가 실전에서는 더 높은 데미지를 보여줍니다. 마실벤시 파티는 사이클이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불타올라라. 이깟 상처 따
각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화염으로 뒤덮.
이렇게 하고 마비카가 융해 콤보를 돌려주시면 돼요. 시틀라리 융해 조합을 돌릴 때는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시틀라리가 이큐를 넣고 마비카가 바로 궁을 빵 찍으면 이때 이제 융해가 안 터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똑같이 굴리고 얼음 부착이 되는 걸 보고 기다렸다가 궁을 딱 써야 돼요. 이래야 확정적으로 융해가 터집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기다리는 시간이 살짝 애매하니까 이걸 확실하게 안 기다리고도 융해 터트릴 수 있게 만드는 방법이 이큐하고 여기에서 평타로 확실하게 원소 부착 시켜놓고 궁을 빵 찍으면 백 퍼센트 확정으로 융해가 터집니다. 무지성 팔강공 사이클을 돌릴 수 있지만 여기에서 잡기술들을 하나씩 하나씩 섞으면 융해 횟수를 늘리면서 데미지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일단 제일 처음 사용할 수 있는 사이클이 점프를 섞어주는 거, delay를 줘서 ICD 초기화를 유도하는 방법입니다.
타올라 가자. 총 공격을 시.
시틀라리 이큐 평하고
계약을 이행해. 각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태양의 분노를 불어라.
마비카가 궁을 딱 쓴 다음에 바로 강공 던지는 게 아니라 점프해서 살짝 delay를 주고 딜을 하는 거예요.
하!
그럼 이제 비교를 해볼게요. 이건 그냥 무지성으로 강공 돌렸을 때 마비카 궁 찍고 융해 한 번, 두 번 하고 나서부터는 불부착이 유지가 돼서 융해가 안 터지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지성으로 강공을 돌리면 이런 식으로 세 번밖에 융해를 못 터뜨려요. 근데 다시 점프 사이클로 돌아와서 delay를 줘서 아이씨디를 건드리면 어떻게 되냐. 점프해서 미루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융해가 총 네 번 터졌죠. 그래서 무지성 사이클을 돌렸을 때에 비해서 융해가 두 번 정도 더 터지니까 데미지가 훨씬 높게 나오겠죠. 마비카가 궁을 빵 찍고 점프하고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 거냐, 타이밍을 잘 못 잡겠다, 그런 경우에는 다음 사이클을 굴릴 수 있습니다. 점프를 처음에 쓰는 게 아니라 점프를 중간에 섞어 쓰는 방법도 있어요. 마비카가 궁 빵 찍고 강공 그대로 네 번 씁니다. 하나, 둘, 셋, 네 번 하고 여기서 점프를 뛰어요. 이게 좀 더 쉽죠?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융해 터지는 걸 확인해보면 마비카 궁 빵 찍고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이렇게 총 네 번이 터졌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중간에 점프를 섞어주시면 원폭까지 해서 총 다섯 번 융해를 터뜨릴 수 있게 된다. 근데 이제 이렇게 사이클을 돌리게 되면 여덟 번째 강공을 돌릴 때까지는 원폭의 강화 효과가 유지가 되고 있는데 여기에서 여덟 번째 강공을 딱 돌렸을 때 강화 효과가 끝났죠. 지금 밤혼 게이지를 보시면 일반 상태로 돌아왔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종결 데미지를 빵 찍어도 되고 대쉬 캔슬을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사이클 바로 끊어버리고 다음 사이클로 넘어가도 되고 여기부터는 그냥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근데 이 점프를 섞으면 융해가 많이 터지긴 하는데 결국에 우리가 점프를 하는 것 자체가 그냥 delay를 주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아무 의미 없이 시간을 버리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 버리는 것 자체가 아깝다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다음 사이클이 있어요. 다음 사이클은 마실베시 파티처럼 파티의 얼음원소 캐릭터가 시틀라리나 로자리아 이렇게 한 명만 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최고점 사이클이고 그냥 일반적으로 돌리는 방법이 있고 콤보 잘 쓰는 사람용 콤보가 따로 있습니다. 두 가지를 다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하나, 둘, 셋. 찍기 대쉬. 강공을 세 번 쓰고 종결 데미지 넣고 대쉬로 캔슬하고 이걸 두 번 반복하는 거예요. 이 콤보를 깔끔하게 돌리면 어떻게 되냐?
타올라 가자. 불타올라라. 내가
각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똑같이 시틀라리 이큐 평 넣고 마비카 궁 찍고 강공 세 번, 종결 대쉬, 강공 세 번, 종결 대쉬 요렇게 돌리는 사이클입니다. 지금 융해 터지는 걸 보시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원소 폭발까지 포함해서 똑같이 다섯 번 융해를 터뜨릴 수 있는데 앞에서 했던 사이클은 그냥 점프로 시간을 낭비하는 거였다면 여기는 꾸역꾸역 딜을 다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낭비하는 시간 없이 풀로 딜을 때려박는 겁니다. 다 때려박으면서 융해는 똑같이 다섯 번을 터뜨리는 거예요. 당연히 딜이 세겠죠. 저는 이제 돌리면서 대쉬를 몸 반대쪽으로 했는데 이렇게 뒤로 당겼죠. 내가 이미 베넷 장판을 깔아놨는데 몬스터 덩치가 이렇게 커버리면 장판 밖으로 밀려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안쪽으로 들어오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난 이것도 쉽다. 난 진짜 고인물이라 더 어려운 콤보가 필요하다. 이런 분들을 위한 사이클이 있습니다. 융해가 총 여섯 번 터집니다. 마비카 궁 찍고 똑같이 삼 종결 대쉬, 삼 종결 대쉬를 하고 여기에서 강공 종결을 한 번 더 해요. 자, 그럼 융해가 어떻게 터지냐? 궁에 융해 터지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융해가 다섯 번 터지죠. 그래서 원포까지 합치면 융해를 총 여섯 번 터뜨릴 수 있습니다. 이 사이클을 돌리실 때 주의할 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 강공 세 번의 종결을 찍고 대쉬로 캔슬을 할 때 대쉬 캔슬을 너무 느리게 쓰면, 두 번째가 더 중요한데 두 번째는 콤보를 잘 쓰는 사람들한테 문제가 생겨요. 못 쓰는 사람 말고 잘 쓰는 사람. 콤보를 좀 잘 돌리는 분들은 세 번째 강공 이후에 종결을 너무 빨리 써가지고 이 점 오 초 쿨 타임이 적용되기 전에 불부착이 들어가 버리면 뒤에 있는 사이클에서 융해가 아예 안 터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강공을 너무 빨리 끊으면 어떻게 되냐? 하나, 둘, 셋 하고 종결 엄청 빨리 썼죠? 그러면 뒤에 불부착이 남으면서 융해가 안 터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반대로 콤보를 잘 쓰는 사람들한테 생길 수 있는 문제다. 결론적으로 강삼하고 나서 종결, 이 종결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는 조금 천천히 널널하게 쓰시는 게 좋고, 그 다음 종결을 빵 찍고 나서 대쉬 캔슬 할 때 대쉬 캔슬은 빠르게 해줘야 되고, 요 두 개가 좀 중요하다는 거. 강공에서 손을 어느 타이밍에 떼는 게 좋냐면, 강공을 하나, 둘, 세 번 돌리잖아요. 이 세 바퀴째가 돌아갈 때 여섯 시 정도? 마비카의 바이크가 딱 요렇게 여섯 시쯤 올 때 손을 놓으면 됩니다. 세 번째에서 여섯 시쯤에 손 딱 놓기. 그리고 뒤에 대쉬는 빠르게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 타이밍쯤에 놓으시면 웬만하면 실패할 일이 없어요. 이얼음 조합이나 증발 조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사이클도 하나가 있습니다. 이 사이클은 앞에 사이클에 비해서 데미지가 센 건 아닌데 원소 반응이 좀 더 규칙적으로 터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강공 두 번 하고 대쉬 캔슬하고, 강공 세 번 하고 대쉬 캔슬하고, 강공 네 번 하고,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공빵 찍고 하나 둘 대쉬, 하나 둘 셋 대쉬, 하나 둘 셋 넷, 이 대쉬 삼 대쉬 사. 어렵지 않죠? 시틀라리가 없는 분들 있잖아요. 시틀라리 없어서 저는 케이아나 로자리아 이런 거 써야 되는데 원소 반응 잘 안 터져요. 그런 분들은 요 사이클 사용하면 이런 식으로 융해 깔끔하게 터트릴 수 있어요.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까지. 디테일하게 보신 분들은 뭔가 좀 이상한 게 느껴지죠? 시틀라리를 안 쓰고 다른 얼음 캐릭터를 쓰면 요거를 좀 주의를 하셔야 돼요. 공격 넣는 동안 지금 마비카의 고리 데미지가 한번 들어가죠. 시간을 안 기다리고 케이아가 그냥 공격을 넣어버리면 이것 때문에 원소 반응이 꼬입니다. 그래서 마비카가 융해를 확실하게 못 가져갈 수가 있어요. 내가 만약 시틀라리가 없다 그런 경우에는 베넷 장판 깔고 실로닌으로 한번 지우고 기다려서 고리 불부착 들어가는 거 보고 스킬을 돌려야 됩니다. 그래야 이렇게 얼음 부착에 묻은 상태로 마비카가 백 퍼센트 융해를 터뜨릴 수가 있어요. 마지막은 지맥제압전 클리어 영상마다 나오는 그 사이클이죠. 평강 대쉬, 요거를 계속 반복해서 돌리는 사이클입니다. 이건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사용하기는 어려워요. 원소 부착이 너무 빠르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파티처럼 얼음 원소가 단일로 들어가는 조합에서는 불부착을 못 버팁니다. 그래서 지맥제압전에 나오는 환인간 같은 물원소 몬스터거나 로자리아, 시틀라리 이런 식으로 이얼음 조합을 가져가는 경우에만 사용할 수 있는 사이클이라고 보시면 돼요. 실전에서는 어떻게 돌아가냐?
총 공격을 시작하지!
사이클 돌려놓고 마비카가 궁 찍고 평강공 대쉬 캔, 평강공 대쉬 캔, 이걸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이런 얼음원소 단일 파티에서 이 사이클을 돌리면 어떻게 되냐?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 한 사이클 돌리자마자 바로 그냥 불부착이 되면서 뒤에 융해가 아예 안 터지죠. 불부착을 못 버팁니다. 그래서 이 사이클은 일반적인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사이클은 아니다. 대신에 환인간 같은 경우에는 이 사이클 돌리는 게 압도적으로 딜이 높게 나오는 편이니까 가능하다면 익혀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지맥제압전에 환인간이 언젠가는 다시 또 복각을 하게 될 테니까. 이 사이클 돌리실 때 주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 평타 강공 대쉬, 평타 강공 대쉬 사이클을 이렇게 스타트를 끊으면 첫 번째 평타에서 증발이 터지고 두 번째, 세 번째 안 터지고 다시 네 번째 평타에서 증발이 터지겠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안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스타트를 평타로 끊는 게 아니라 강공 대쉬 캔으로 스타트를 끊으셔야 돼요. 강공 대쉬, 평타 강공 대쉬, 평타 강공 대쉬 이런 식으로.
처음 시작할 때 강공으로 증발을 터뜨렸으니까 강공에 터지고 대쉬캔이랑 평타에 안 터지고 다시 두 번째 강공이 터지고 이런 식으로 강공에만 계속 증발이 터지겠죠. 요거 돌리실 때 팁이 하나 더 있는데 좀 어렵잖아요, 사실. 그래서 돌리다 보면 자꾸 나는 안 쓰고 싶었는데 바이크 상태에서 막 돌진하고 평타 몇 대 더 나가고 막 이런 상황이 계속 생깁니다. 근데 이거를 아예 안 생기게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강공을 돌리고 대쉬를 딱 쓰는 그 타이밍에 평타를 세 번 누르면 됩니다. 평, 평, 평 할 때 세 번째 평타는 홀드를 해야겠죠. 강공이 나가야 되니까. 궁 쓰고 강공, 대쉬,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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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쉬 이런 식으로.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게 처음에는 조금 어색할 수 있는데 적응만 하시면 되게 쉽게 돌릴 수 있습니다. 뭐 조금 돌리기 쉬운 사이클들도 있고 제일 센 콤보는 센 대신에 난이도가 많이 높으니까 뭐 내가 돌릴 자신이 있다 그런 분들은 고점 사이클 돌리시면 되고, 거기까지는 좀 어려운 것 같다 그러면 중간에 있는 사이클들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무슨 사이클 사용하든 그냥 무지성 강공 쓰는 것보다는 훨씬 세니까 실제로 최고 난이도 콤보 돌리시면 무지성 강공 사이클 돌렸을 때에 비해서 데미지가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세져요. 되는 분들은 고점 콤보 돌려주시면 되고, 너무 어렵다 싶으면 그냥 중간에 있는 콤보 하나 골라서 쓰면 될 것 같다. 여기까지 마비카 콤보 정리였습니다. 여태까지는 이렇게 디테일한 내용들을 설명할 필요가 없어서 그냥 가볍게만 얘기들을 하고 넘어갔는데, 앞으로는 지맥제압전 극한이나 절망 이런 거 깨야 되니까 디테일한 콤보 가이드나 실전 사용법 이런 것들 캐릭별로 좀 정리를 해볼 것 같아요.